아, 집이 제일 좋아. 나가면 개고생이야. 더워.
저 놀러 가요.
놀러 가요? 어디 가요?
강릉이요.
어디?
강릉.
강릉? 오, 날씨 좋아야 될 텐데. 강릉 가서 이제 수영하고 그러면?
아니요? 수영복 챙겨가기 귀찮다고 그냥 바닷가 카페에 앉아있겠대요.
예. 아, 뭐냐, 뭐 옷 입은 채로 들어가도 되는 거지 뭐. 수영복 입고 입어야 되나? 그지?
네?
어? 아, 그냥 이대로 들어갔다 나와서 옷 갈아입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옷을 챙겨가는 게
어.
옷을 챙겨간다는 거지.
옷이 젖잖아. 그러면 그걸 챙기기도 싫.
그럼 받아 내가. 그냥 물에 들어가는 게 싫은 거구나.
물에 들어가는 건 좋지만 물에 들어간 이후에 뒤처리가 너무 싫어요.
아, 뒤처리? 네가 할 거 아니잖아. 엄마가 하실 거잖아.
그렇지만 제가 그걸 들게 되겠죠.
아, 예. 참 귀찮아 많아요. 민채 어디 쉬러 가요?
그냥 집에 있어요.
집에? 아, 예. 집이 좋아요. 맞아요. 쌤도 집에서 집안일 졸라 해야 돼요. 바빠요. 자, 보실게요. 자, 이 문제는 일단은 원인데, 얘들아, 원이 미분의 원이 나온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은 원은 기본적으로 미분할 수 없어. 왜? 고등학교 2학년 상황에서는 원은 심지어 아직도 함수가 아니잖아. 우리는 함수의 미분을 배우는데 원이 나온 상태에서 미분이랑 연결 짓는다? 원을 직접적으로 미분하는 일은 아닐 거야. 근데 일단 문제를 보시면은 원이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해석 지점은 원은 제일 중요한 게 중심과 반지름이지. 그치? 원의 중심이 여기 있어. 됐어요? 자, 근데 이 원이 요 2차 함수 안에서 접한대. 됐어요? 그럼 접하면, 접한다는 얘기는 요게 접점이자, 그치? 접점이라 하면은 요게 반지름이고 그 다음에 접선, 원에서 접선이잖아. 원에서의 접선이 요 선이라고 하면은 요 선과 노란색 반지름은 어떻게 만나고 있는 중이야, 얘들아? 수직으로 만나는 중이고, 이때 반대로 원을 제거해도 여전히 요 이차함수와 저 주황색 선은 역시나 접선 관계야. 접선이 되는 상태인 거야. 자, 그 말은 이해되지? 자, 아무튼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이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원의 둘레 길이 구하려면 반지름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자, 그러면은 또 하나, 그럼 이게 수투에 있는 이제 접선 단원 문제야 라고 판단이 섰으면, 지난 시간에 제가 간단히 얘기했고 어제도 원장님이 얘기하셨다면은 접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접선에서 절대 잊지 마라. 접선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를 설정하고 이거를 찾아야 풀린다.
접점.
접점입니다. 지금 저기 보이시는 주황색 접점을 설정 시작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 접점을 P라고 했을 때 얘를 어디 위의 점으로 설정하시면 돼? 이 참수 위의 점으로 일단은 설정을 하세요. 그러면은 A, 2-a 제곱으로 설정해 놓으시면 나는 a 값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은 이게 기울기적인 해석이 들어가야 되는, 왜? 수직 나오면은 기울기와 기울기 곱해서 음수를 쓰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볼게요. 요 기울기는 노란색 선분의 기울기입니다. 평균 변화량 어떻게 만드시면 됩니까? A-0분의, 그러니까 a분의지 그냥. A분의 2- 얼마? A제곱. 이렇게 세우시면 노란색 선분의 기울기가 되고, 자, 주황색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요거 미분한 도함수 y'은 마이너스 2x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2 a 대입한 접선의 기울기, 요게 주황색 접선의 기울기야. 그럼 얘네 둘을 곱했을 때 얼마가 돼야 된다고 해다? 음수 1이 돼야 돼. 자, 그럼 우리 요식에서 a 값 구해올 수 있어 없어? 있지? 요 일단 a는 그지? 분모 분자에서 약분이 될 거고, 계산을 해보셔야겠네. 분배하면은 2a제곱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 됩니다. 맞나요? 그럼 2a제곱은 3이 되나요? 다시 한번 산수 플러스 2a제곱 a가 빠졌네. A가 빠졌어요. 그지? 이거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1. 2차 방정식의 형태인데 그러면은 2a제곱 빼기 4a 플러스 1은 0 나와요. 산수 맞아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금 제가 뭔 짓 했죠? A를 약분해놓고 A를 분배하고 있었습니다. 아, 지민아, 좀 빨리 빨리 좀 비웃어 줘야지.
어.
쌤이 아차 싶었잖아 지금. 심지어 이 A를 여기다 분배도 안 했어. 이거 뭐 한 거지 지금? 아, 남지민 놀러 간단 말에 짜증났나봐 지금 내가.
너무 하세요.
어? 우린 집구석에 있는데 지금. 어? 자, 다시 한번. 요거 약분해버렸으니까 이것만 분배하면 되니까 처음 산수가 맞아요. 이게 맞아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은 2의 제곱은 다시 한번 3이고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a는 일단 a제곱은 2분의 3이고 접점의 x좌표인 a는 풀마가 있는데 우리가 설정한 게 양수였으니까 플러스 루트 2분의 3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얘들아? 원점에서부터 요 P점까지 거리를 구해서 2파이 곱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냥 요거 가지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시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민자 이렇게 계산하면 괜찮을까요?
네.
네, 정돈하시고 넘어갈게요.